안녕하세요. 2월 6일 화요일입니다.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서연이화입니다. 이 종목은 제가 지금 3일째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손절 이탈 라인도 다 지정을 해 드렸었어요. 그래서 그 영상을 좀 잠깐 보고 다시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
자, 그래서 일봉상 지금 여기 고점을 이렇게 보고 지금 이렇게 확대해서 볼게요. 여기 지금 비교할 수 없는 거래대금이 여기에 한 봉에 다 터졌거든요. 지금 볼 수 있는 자리가 지금 여기에요. 앞전에도 여기를 못 뚫었던 이런 흔적이 있긴 있네요. 자, 그래서 한 번 더 좀 강한 흐름을 보여주면은 정보도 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상한가를 못 간 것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좀 횡보를 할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. 그리고 여기 좀 이런 갭이 있네요. 이 갭자리, 이 중요한 자리네요, 여기도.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21,000원은 이탈하지 않는 게 좀 좋지 않은 그림인가?
자, 그래서 21,000원을 이탈을 했는지 21,000원 자리를 그어 봅시다. 21,000원 오지는 않았어요. 그리고 단기적으로 횡보할 수 있다고 했는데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왜 또 가지고 왔을까요? 자, 시간에서 6% 정도 상승을 해줬습니다. 누적 거래량은 지금 제가 알기로는 오늘 거래대금, 시외 거래대금 최상위에요. 160억 정도가 터졌거든요. 이 종목 내일 기대가 되죠. 23,250원, 내일 시작할 수 있는 자리 23,250원이면 대략 이 정도 자리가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 고가를 일단 저항선을 이렇게 한번 좀 그어 줄게요. 이때 대금은 2,700억 가량이 터졌었습니다. 시간에서 이 정도 터져주면은 내일도 좀 좋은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내일 지금 시작하는 가격은 여기이고 1차 저항 구간은 여기인데 지금 시간에서 돈 들어오는 거 보면은 이거 좀 넘겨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대금이 다 비슷비슷하게 터진 이 구간들, 여기 보시면은 대금이 대략 800억, 900억 정도 터진 구간들이에요. 여기 지금 실적으로 매물대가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매물대를 뚫기 위해서는 대금이 강하게 동반이 되어야겠죠. 그랬을 때 저는 지금 이 정도 자리, 내일 지금 자리에서 잘 가면은 26,000원. 근데 26,000원? 네, 잘 가면 26,000원이고 우선은 여기 24,400원 이 자리 좀 뚫는지를 먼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내일 26,000원 이쯤 자리까지 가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20% 미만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 정도까지 상승을 해야 되거든요. 이 종목이 지금 현재 시총은 6천억이 좀 안 됩니다. 수급 상태는 지금 현재 거래대금 630억 터졌고 수급 상태는 외국 기관 프로그램 이렇게 들어와 줬어요. 그래서 이때 들어온 거 아직 물량 다 못 털고 추가적으로 매수가 들어온 모습입니다. 다른 데서 특별히 더 들어온 건 없어요. 자, 그리고 이 종목이 앞전에 지금 서연에는 총 3가지 종목이 있습니다. 우선 이때 대장주였던 서연이화, 2월 2일날 대장주였던 서연이화, 그리고 서연, 서연 탑메탈, 이렇게 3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서연은 상한가를 간 상태예요. 근데 상한가를 일단 간 상태고, 물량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? 아, 여기서 물량 다시 잠갔으니까 뭐 크게 이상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서연 탑메탈. 자, 이 종목도 지금 현재 제가 알기로 시간에 상한가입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갖고, 근데 좀 이거는 제가 장중 매매하면서 느낀 거지만 서연 탑메탈이랑 서연은 호가가 굉장히 얇습니다. 아, 이거는 500억도 안 되네요. 이거는 가도 간 게 아닙니다. 이런 거 조심하세요. 이거 고점 19%까지 갔다 종가 3%로 마감한 이런 짓을 굉장히 서슴지 않고 자주 자주 일삼는 종목입니다. 서연 탑메탈 상한가 가는 거 아니야 라고 버티고 빵구다이 무거워지는 순간 빵기 다 찢어집니다. 예. 무조건 조심해야 될 것 같고, 서연도 한번 봅시다. 서연은 지금 시총이 2천억. 근데 얘도 마찬가지예요. 호가 얇습니다. 내일 뭐 이 종목 만원 위에서 시작을 하겠죠. 만원 위에서 시작을 하는데 만원 안 깨면 이 종목은 서연 이화랑 같이 좀 끌고 가는 게 괜찮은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이것도 내일 목표가 말씀을 드렸어요. 시작하는 지점이랑 저항 자리에 이렇게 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잠깐만, 이게 아니죠. 지금 이렇게 그었고 대금 터진 봉 여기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탈 라인은 변함없어요. 21,000원. 여기 이탈하면은 아웃이에요. 이 종목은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